안녕하세요. 부동산지니의 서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산시 계양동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2호선 임당역과 남매 근린공원 사이에 위치한 계양동 상가주택 매물인데요. 전체 가구수가 적어서 관리가 수월하고 엘리베이터까지 갖춰져 있는 초급매 상가원룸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으로 형성된 신축 주택단지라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 도로나 건물들 모두 깔끔하게 정돈된 동네고요. 역세권 입지에 만세대 대임지구까지 예정돼 있어서 주거용, 투자용 모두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위치 먼저 살펴보면 해당 매물은 2호선 임당역 뒷블럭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임당역이 있는 대리번까지 도보 약 3분, 그리고 남매공원 산책로까지는 약 2분 거리입니다. 편리한 교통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근린공원까지 가까워서 쾌적하고 안정적인 주택단지 생활이 가능한 입지인데요. 주변으로 북적이는 상권은 없지만 세련되고 단정한 상가들이 입점돼 있어서 계획지구 특유의 깔끔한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호반 베르디움 상권과 임당역 역세권 상권이 모두 도보권이고 홈플러스, CGV, 영남대, 오렌지타운 등 주요 편의시설도 한두 코스 이내라서 생활 인프라도 충분해 보이네요. 특히 만세대 대임지구 개발이 예정돼 있는 만큼 주거 수요 증가나 인프라 확충, 그리고 지가 상승 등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2019년 3월 18일 날 사용승인이 났고요. 대지면적 75.5평, 연면적 143.2평입니다. 매물 앞으로 북 10m 통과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주변으로도 준신축급의 깔끔한 상가주택들이 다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매물 앞쪽에서 양쪽 주택블록이 분리되는 구간이라서 대략 한 30m 정도 시야가 탁 트여 있는데요. 개방은 좋고 답답함이 없습니다. 덕분에 1층 상가 노출도 잘되는 입지네요. 건축물 대장상 주차 대수는 4대로 확인됩니다. 총 4가구 구성이라서 가구당 1대 정도는 배정되겠고요. 여기 전면도로 폭이 여유 있어서 상가 앞쪽으로도 한두 대 정도 추가 주정차도 충분해 보입니다. 건물 내부입니다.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8인선 티센크루 제품입니다. 총 가구수 4가구 1층에 상가 하나, 현재 짬뽕집 임대 중이고요. 2층, 3층, 4층은 모두 층별 단독 세대 구성으로 모든 세대가 주인 세대급 사이즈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층마다 한 세대만 사용하는 구조라서 주인 세대처럼 공간 넓게 쓰고 싶은 임차인분들 수요가 꾸준할 듯 하고요. 가구수가 적어서 관리도 수월한 매물이네요. 현재 4층 주인 세대가 계약 만료 후 공실 상태라 내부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 매매가 9억 9천, 융자 5억, 보증금 7,500, 인수가 4억 1,500, 월수입이 325만원 나오는 매물이고요. 이자를 공제하면 월순수익이 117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주인세대 거주 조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2호선 임당역이 도보 약 5분 거리에 역세권 입지이고 매물 남쪽으로 남매지 수변공원을 끼고 있어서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택단지입니다. 현재 평당가 1300만원대로 나와서 이 동네 유사 매물 찾아보셔도 비교가 불가한 만큼 저렴하게 나온 초급매 매물인데요. 소자본 투자로 주인세대 실거주 하시면서 월수익까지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상가주택이고요. 향후 대임지구 개발 이후에 인프라 확충과 지가 상승까지 고려하신다면 투자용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매물이라고 보여집니다. 매매 가격을 좀 더 맞춰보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차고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